낚싯배 화장실에서 똥 싸면 그대로 바다로 뿌려져 물고기 집어가 된다는 말 아시나요? 아, 집어가 뭐냐? 먹이로 물고기 떼를 모으는 걸 일컫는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인간 응가가 물고기의 먹이가 돼 몰리는 걸 볼 수 있다 해서 노력해봤는데
화장실 오물은 그럼 어떻게 처리돼요? 탱크에 들어가요? 아니면 바다로 가요?
텐트에 들어가서 뭐 해서 이제 와가지고 차들이 퍼가고 막 이런 식인데,
여기 화장실은 최첨단이라 그렇게 안 되나 봐요. 안녕하세요. 막노동 지지배입니다. 오늘은 바로 낚싯배 보조 알바예요. 이 낚싯배 보조 알바가 무엇이냐? 하늘을 나는 비행기에 파일럿이랑 스튜어디스가 있다면 바다 위 배 안엔 선장님과 보조 알바인 제가 있습니다. 즉 제가 배에 탑승한 손님들에게 음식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비상시엔 구조를 돕는 일을 해요. 비행기 중에 군비행기, 여행기처럼 목적에 따라 나뉘듯이 제가 탄 배는 쭈꾸미 갑오징어를 잡는 어선입니다. 탑승한 손님들은 어부는 아니고 돈 내고 낚시하러 오신 일반인 낚시꾼들이셔요. 이제 근무 시작합니다. 제가 맡은 주 업무는 이렇게 제육을 맛깔나게 볶아 손님들 도시락을 만들어 밥상을 차려드립니다. 아, 물론 제 것도 같이 있어요. 바다에서 먹는 제육은 진짜 작살납니다. 생각하니 또 먹고 싶네요. 이렇게 주 업무를 마치면 나머지 시간에 손님들 쭈꾸미 잡는 걸 보며 멍 때려요. 쭉 보니까 인당 사십 마리 정도 잡아가시는데 저걸 저렇게 많이 먹는 건가? 아니면 저거 가지고 어디 가서 파나? 궁금해서 여쭤보니
배마다 한번 그냥 삶아서 데쳐서 먹어보고 그냥 재미삼아 오는 거죠.
<laughs> 알겠습니다.
그렇다 하시네요. 아, 제가 주워듣기론 낚싯배로 나가서 낚시할 땐 선장님이 이 레이더망으로 물고기가 있나 없나 보면서 위치를 잡고 낚시한다는 말을 어디서 주워들었거든요.
이렇게 바닥 보는 게 이건데 뭐 보이는 고기도 있고 거의 바닥 지금 보는 건데,
아, 바다 쪽에 있는 것만 그럼 보이는 거예요?
이거는 막 손님들 낚싯줄 지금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낚싯줄.
오!
그니까 딱 바닥만 저렇게 보인답니다. 찍찍 그어져 있는 선이 낚싯줄이라 하네요. 참 신기하죠? 생각해보면 쭈꾸미와 갑오징어는 요, 요 빨판으로 어딘가 탁탁 붙어 다닐 테니 바닥에 많이 붙어있지 않을까 싶어 레이더를 열심히 보는데 이거 봐도 잘 모르겠네요. 그렇게 다시 바다 멍 때리며 시간을 보내고 퇴근 때는 이렇게 배 안에 쓰레기들을 싹 다 모아서 배 앞에 던져놓으면 일 끝이랍니다. 전 쓰레기 버리기 좋게 분리수거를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의미 없는 짓이래요. 그 낚시꾼들이 물고기 잡을 때 사용하는 요 바늘과 낚싯줄, 추를 통틀어서 채비라 부르는데 이 채비가 일반인이 손으로 분리수거하면 다치기도 하고 어려워서 배에서 가져온 쓰레기는 전부 한 곳에 모아 해양 공무원분들이 전문 도구를 이용해 분리수거한다 하십니다. 이 일의 장점은 제가 원피스 세계관에 들어온 것 같아요. 눈앞에 일렁이는 파도, 여기저기 보이는 낯선 배들, 음악을 즐기는 루피 같은 선장님, 분주하게 낚시하는 선원들, 그 사이 전 선장님과 선원을 어시하는 역할이니 알비다 배에서 허드렛일 하는 코비가 된 것 같아 아주 마음에 듭니다. 단점은 하루 종일 토할 것 같아요. 발 내딛는 곳이 배다 보니 기본이 출렁다리를 걷는 느낌입니다. 전 제가 멀미할 걸 알아서 출발 전 약사하러 가니 멀미약이 졸린 거랑 안 졸린 거 있는데 뭐 먹을래? 여쭤보셔서 전 아무래도 일을 하니 안 졸린 거 주세요! 하고 낭창하게 받아먹었는데 이게 하루 최대 이 회 복용 네 시간 간격으로 드시오라 써있더라고요. 전 열한 시간 근무인데 아주 억까를 제대로 당해 저때 그 멍때리기는 사실 죽어가는 멍때리기였어요. 여러분은 제 꼴 나지 말고 멀미약 살 때 상황에 맞나 잘 보고 사세요. 사장님이 일 있으면 또 와서 할 거냐 여쭤보셨는데 전 우액 빌런이라 다음은 없을 것 같네요. 오전 다섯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열한 시간 일하고 십삼만 원 벌어왔어요. 오늘도 모자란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낼게요. 그럼 바이바이!